안녕하세요. 오늘은 생멸치를 사왔는데요. 손질을 해서 튀김과 조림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멸치 손질은 생멸치를 거꾸로 해서 꽁지 부분을 한 손으로 잡고 다른 손으로 꽁지부터 머리 쪽으로 훑어내리면 비늘이 싹 벗겨져요. 그 다음에 머리와 내장 그리고 가시를 제거하고 살만 쓸 거예요.
꼬리를 잡고 이렇게 거꾸로 훑으면 비늘이 떨어져. 이렇게 비늘. 꽁지까지 이렇게 내장과 가시와 이렇게 통째로 다 꼬랑지까지 이렇게.
먼저 생멸치 튀김을 만들어 볼게요. 생멸치와 깻잎에 튀김가루를 묻혀주고 또 그릇에다가 튀김가루를 적당량 풀어줍니다. 그리고 가루를 묻힌 멸치를 깻잎에 넣고 또로록 김밥 말듯이 말한 다음에 반죽물을 묻혀서 튀길 거예요.
한번 먹어봐야지. 깻잎 향이 참 맛있는데요. 아, 뜨거워. 너무 맛있어요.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깻잎 향이 확 퍼지니까
너무 맛있어요. 튀기는 김에 굴도 씻어서 튀겨야 되겠어요. 지금부터 굴을 씻어서 튀겨보겠습니다.
소금물에다 담궈놓고 이게 조가비 같은 게 있나 만져서 조가비를 떼줍니다. 이거는 불순물.
굴에 소금물을 풀고 손으로 만져가면서 굴 껍데기나 불순물을 제거한 후에 깨끗이 씻고 물기를 빼줍니다.
깨끗이 씻은 굴에 튀김가루를 묻혀주고 적당히 물을 부어 반죽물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썰어놓은 부추도 넣고 튀겨줍니다. 생멸치 깻잎 튀김과 굴부추 튀김 완성요. 지금부터 생멸치 시래기 조림을 만들어 볼게요. 얼타리 무김치 담고 남겨둔 무청을 데쳐가지고 얼려놓은 시래기와 마늘, 풋고추, 홍고추를 썰어서 밀가루를 묻힌 생멸치와 함께 조림을 만들겠습니다. 팽이버섯도 썰어놓고 물을 자박하게 부어서 끓입니다. 야채 넣고 끓어오를 때에 밀가루 묻힌 생멸치를 넣어줍니다. 다시 한번 끓어오르면 고추장을 한 숟가락 넣고 간을 맞춥니다.
멸치 시래기 조림이 되겠습니다. 너무 맛있네요. 부들부들하고 가시랑 다 대걸빡이랑 내장이랑 다 제거하고 살만 발라가지고 만들었는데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